이제 고삼 학생이 교사를 폭행하는 사건이 있어서 이런 이제 좀 악질적인 경우에는 징역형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사안입니다. 사실은 제가 학창 시절에는 등교하면서 맞고, 들어가서 맞고, 또 이제 가기 전에 맞고. 안녕하세요. 상쾌한 배변 배진성 변호사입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서 좀 다소 충격을 받았던 사건인데요. 이제 고삼 학생이 교사를 폭행하는 사건이 있어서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때린 것이 폭행에 해당하는 것은 뭐 너무나 잘 아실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한 가지 특이점이 있는 것이 교사를 때렸을 때 핸드폰을 손에 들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핸드폰을 손에 들고 있는 경우에는 특수폭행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이제 다수가 한 명을 때린다거나 위험한 물건을 사용해서 때린다거나 이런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인데, 일반적으로 핸드폰은 위험한 물건에 해당하는 경우가 상당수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특수폭행에는 이제 해당할 수 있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에서 멍이 들었다거나 상처가 났다거나 이래서 상해가 될 경우에는 특수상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특수상해가 성립될 경우에는 벌금형 없이 징역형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 일반적인 특수폭행은 초범의 경우, 특히 이렇게 나이가 어리신 분의 경우에는 벌금형이 대다수입니다. 뭐 검사나 판사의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런 이제 좀 악질적인 경우에는 어, 징역형도 충분히 어, 나올 수가 있는 사안입니다. 이분이 이제 고삼이다 보니까 소년보호 처분이 가능할 수는 있는데요. 미성년자다 보니까 이런 형사처벌이 아닌 소년보호 처분으로 끝날 가능성도 존재는 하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나이가 꽉 차고 이제 범죄 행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는 형사처벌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미성년자라고 다 소년보호 처분을 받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예훼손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처벌을 받을 수가 있는지 그 촬영한 학생들이.
사실은 그거는 두 가지 부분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 필요한 요건 중에 하나인 특정성, 그러니까 이 학생이 정확하게 특정이 됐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공의 이익, 그 공익적인 목적에 부합하는 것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이 학생들이 올린 영상이 가해자의 얼굴이나 이런 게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다면 어, 그건 특정성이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명예훼손이 성립될 가능성은 없고요. 공공의 이익이 인정될지 약간 애매한 부분은 있지만 어쨌든 학생이 교사를 때린다는 패륜적인 범죄의 경우에는 공익적인 목적이 있다고 볼 여지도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공개한 것만으로 명예훼손이 성립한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이것은 이제 명예훼손으로 처벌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그 얼굴이 특정이 되거나 뭐 교복에 뭐 이름이 쓰여 있다거나 뭐 이랬을 경우에 이제 특정이 돼서 어, 뭐 처벌이 될 가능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제가 학창 시절에는 등교하면서 맞고, 어, 들어가서 맞고, 또 이제 가기 전에 맞고, 거의 이제 맞는 게 일상이었던 게 제 학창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 어, 학생들을 때렸던 거를 막기 위해서 너무 훈육의 방식을 많이 막아놔서 좀 정상적인 훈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약한 수위의 체벌의 숫자나 방식이 정확히 정해져 있는 그런 방식의 체벌은 모두의 동의하에서 뭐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서 전 좀 많이 맞았는데 조금 약하게 맞은, 맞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진짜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아니 뭐
아닌데 말씀하신가 해서.
아니 뭐 그 막 진짜 막 비인격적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너가 뭔가를 잘못했으니까 뭐 이때는 몇 대, 뭐 손, 손바닥을 좀 맞는다든지 뭐 이 정도는 그 정도 뭐 욕, 뭐 욕, 욕 먹어도 뭐 욕, 상관없지 뭐.